속에서는 깁슨 레스폴 스탠다드 체리 sunburst finish 보여드리겠습니다. 말 그대로 cherry burst sunburst finish가 pickguard가 되어 있는 기타고요. 22년식 모델이 되겠네요. 레스폴 기타 중에서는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모델이고요. 이게 레스폴이 지금 어떻게 되죠? 라인이 Tribute, 그 다음에 스튜디오, 그 다음에 클래식, 또 뭐죠? 스탠다드, 시그네처, custom, 뭐 History 이렇게 나가나요? 아무튼 이 친구는 Thrash, Guns N' Roses thrash, 그런 finish를 아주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22 fret, plug-in neck이 되어 있고 humbucker 두 방, Tube-matic bridge, two volume two tone, 3-way 스위치가 되어 있는 기타가 되겠습니다. hard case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. 보증서 포함되어 있고 two piece, 마호가니 body, 마호가니 neck, satin neck, one neck, 깁슨 디럭스. 이 깁슨 레스폴은 body 자체가 뒤에가 좀 둥그래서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이게 밸런스가 좀 안 맞는 아주 그런 건 있지만은 아주 뭐 마호가니 body라 중저음대나 이런 거 아주 굉장히 잘 나오는 기타고요. 또 스트랩을 메고 사용하시면 별 문제가 없는 그런 기타인데, 이게 지금 그 헤드가 이제 넘어지게 되면 잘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, 뭐 넘어진 헤드 가지고 계시면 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깔끔하게 붙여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깁슨 남자 레스폴 스탠다드 체리 sunburst finish 모델이었습니다.